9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신나는 금요일에 9월의 마지막 날이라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만 하면 10월 1, 2, 3 연휴가 시작되네요. 9월 마지막 주 마무리 잘 하시고요. 행복한 연휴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 대구경북아파트와 함께 2022년 9월 30일 신문 듣기 함께 하시죠. 먼저 거시경제입니다. 물가, 경기, 환율 사이에서 오락가락, 중앙은행이 시장 혼란 부추겨 미국의 자이언트 스텝 3번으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나오자 각국 중앙은행들은 자기의 체력에 맞게 제 갈 길을 갑니다. 중앙은행이 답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들 역시 뚝딱 판단하기 어려울 만큼 예민한 상황이니까요. 37년 내 최저, 파운드보다 더 떨어진 원화, 하락 악재만 쌓여있다. 원화 약세를 두고 한국의 경쟁력이 떨어졌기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둔화하는 수출, 부진한 기업 실적, 대외 악재, 고물가에 쪼그라든 소비, 대한민국의 위기 대응 능력이 있는가 생각해보게 됩니다. 윤 대통령, 한국산 차, 차별은 부당, 해리스, 창의적 해법 찾겠다. 윤 대통령과 미국 해리스 부통령이 85분간 접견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주제는 역시 IRA겠죠. 유동성 공급에 대한 협력과 북한에 대한 한미 공조를 확인했습니다. 시속 240km 허리케인, 미국 강타, 원유 생산 줄면 인플레 가중 우려. 허리케인 이언이 미국을 강타했습니다. 200만 가구가 정전이 되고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이곳이 오렌지 재배지가 집중되어 있어 오렌지 주스 선물 가격이 올랐습니다. 집값 뛰면 뭐하나 생활비 모자란데 일하고 싶다는 고령자들. 65세 이상의 고령자 중 55%가 계속 일하기를 원하며 이들 중 절반 이상이 생활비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순자산은 전년 대비 6,904만 원 증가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오른 덕분입니다. 고령층의 생활비를 본인 또는 배우자가 부담하고 있는 비중이 늘어났네요. 환전 수수료 0원, 갓달러 팝니다. 당근마켓 중고나라서 불티, 당근에서 달러 거래도 하는군요. 개인 간 거래는 사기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섹터입니다. 부동산. 강남 용산 아파트도 우수수 떨어졌다. 역대급 하락. 부동산원 주간 매매지수가 발표되었습니다. 0.25% 하락하면서 10년 만에 최대 하락폭입니다. 서울은 역대 최소 거래를 이어가고 있고요. 대구 수성구와 부산 해운대구 등 규제 풀린 지방도 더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건축 부담금 대폭 줄어든다. 국토부는 재건축 초과 이익 부담금의 합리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개선되는 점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면제 기준이 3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확대되고, 둘째, 단계별 구간도 2천만 원에서 7천만 원으로 커지고, 셋째, 추진위원회 설립 승인일부터 계산하던 것을 조합 설립 인가일 이후 발생한 이익부터 계산하며, 넷째, 1가구 1주택자는 보유기간에 따라 10에서 50% 감면해줄 예정입니다. 아주 반가운 발표입니다. 재건축의 사업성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1.7억이면 새 아파트 분양권 나온다. 갭 투자 몰리는 곳, 모아타운 개발 후보지에 신축 빌라가 들어섭니다. 적은 돈으로 갭 투자해서 분양권을 받으라는 식으로 홍보하는데요. 신축 빌라가 섞여 있으면 모아타운 지정에서 당연 불이익이 있겠죠. 기존 거주자들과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섹터입니다.
증시 더 떨어진다. 하락 베팅 급증. 공매도 쌓이는 시총 빅2 삼성전자, LG에너지 솔루션에 공매도가 쌓입니다. 하락하는 가격으로 수익을 내려고 하는 이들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반대매매 뇌관 터지나 개인 투자자 깡통계좌 13년 만에 최대, 미수거래의 반대매매 비중이 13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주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미수거래를 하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우리는 2일 뒤 미래도 모릅니다. 수익 짭짤하네. 급락장서 수조원 뭉칫돈 기현상. 급락장 속에 중소형 공모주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낮아진 공모가 덕에 수익 내기 용이해진 덕입니다. 포스코 연내 정상화라더니 내년 1분기에나 가능. 포스코의 완전 정상화는 내년 1분기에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18개 공장 중 13개는 연내에 정상화된다고 합니다. 포르쉐 단숨에 자동차 시총 톱5. 포르쉐의 공모가는 최상단인 82.5유로로 결정되었습니다. 포르쉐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모기업인 폭스바겐이 있기 때문에 이 자금은 포르쉐의 전기차 개발에 쓰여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고급 전기차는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기대해봅니다. 다음으로 차트 보면서 일일 시황 점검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 증시입니다. 코스피는 0.08% 상승한 2170, 코스닥은 0.18% 상승한 675를 보여줍니다. 전날 미국 증시가 올랐기 때문에 장 초반에는 살짝 상승했는데요. 장 후반까지 끝까지 밀리면서 직전일의 종가 수준에서 다시 한 번 더 마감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바야흐로 음의 시대라고 말씀을 드렸죠. 정말 음봉이 지배하고 있는 그런 시장 상황입니다. 정말 시간을 다 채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미국 증시입니다. 나스닥은 2.86% 하락한 11,164, S&P는 2.11% 하락한 3,640, 다우존스는 1.54% 하락한 29,225를 기록합니다. S&P는 신저가를 경신했고요. 나스닥 역시 신저가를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저점이었던 11,037 수준에서 반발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겠는데, 이건 아무래도 손절했을 때 길이보다 위로 상방에 대한 기대감이 클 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신저가를 한 번 더 경신했다는 것이 결코 좋은 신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잘 모니터링 해야겠습니다. 다음으로 비트코인입니다. 현재 0.4% 상승한 19,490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워낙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서 이대로 괜찮은가 싶을 정도로 재미가 없습니다. 굉장히 메말라가고 있는데 거래량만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얘는 기준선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원유입니다. 0.34% 하락한 81.60 수준에서 마감했습니다. 직전 저점보다는 살짝 위에 있는 위치 확인할 수 있겠고요. 하락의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꾸준하게 그냥 하방을 계속해서 그리고 있었구나. 그럼 87까지 올라갔을 때는 다시 한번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을까 하는 걸 미리 생각해 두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미국 10년 장기 국채금리입니다. 현재 3.782 보여주고 있고요. 직전 음봉 크게 터진 이후에 양봉 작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전환 신호로 해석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전환선 수준에서 양봉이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일단 3.5까지는 한번 조정 받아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 가면 벌 수 없고요. 다음으로는 달러원 환율입니다. 현재 0.32% 상승한 1428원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가로 1429원 이상을 유지해야 상승세가 유지된다라고 할 수 있겠고, 현재로서는 위에 이렇게 꼬리가 달리는 걸 보니까 누군가 위에서 짓누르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시간에 대해서는 연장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연장되어 있는 시간 속에서 달러원 환율의 방향을 주목해야겠습니다. 미국의 대기업들 주가 상황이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지수가 신저가를 경신한다는 것은 기업들 역시 좋은 가격을 보여줄 수 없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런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의 계좌는 안전하게 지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주말인데도 어제 일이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시간을 내서 두류역 자이와 두류 스타일스 그리고 대구역 센트레빌 분석 영상을 올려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 저녁에는 유튜브 멤버십 무무 여러분들을 위한 저녁 라이브 스트리밍이 있네요. 무무 여러분들 내일 뵙겠습니다. 어제 보니까 금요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던데 좋아하는 금요일 알차고 기분 좋게 채우시기를 기원합니다. 한 주간도 감사합니다. 대구경북아파트였습니다.